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축복 많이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봅니다. 다니엘서 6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다니엘서 6장 6절에서 10절 말씀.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지금 다니엘이 겪었던 엄청난 믿음의 시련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왕 앞에 법률과 금령을 세우고 제정할 것을 구하는 나라의 모든 총리들과 고관들과 대신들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다니엘을 제외한 전부가 다니엘을 싫어하고 있어요. 다니엘을 없애버리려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일이죠. 그래서 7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한 사람을 몰락시키기 위해 나라의 뛰어난 관리들이 함께 모여 전체적으로 의논하고 논의합니다. 국가의 중대사가 아닌 자신들이 싫어하는 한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모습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먼저 일상적으로 우리나라 정치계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에 혹시라도 내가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내 어떤 권력이나 힘에 반대가 된다고 해서 한 사람을 몰락시키기 위해서 온 힘을 모으는 부정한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정치인들을 위해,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리사욕을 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법을 지킬 줄 알고 도덕과 윤리를 지킬 줄 알게 하시며 자신들이 내뱉은 말을 지켜갈 줄 알게 하여 주시며 이 나라의 어렵고 가난하고 힘든 국민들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 물고 물으며 죽고 죽이는 그런 정치가 아니라 살리는 정치, 상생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여야의 복을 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나라가 사는 길이고 우리가 사는 길이고 또 교회가 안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자, 이건 정치적인 이야기라면 이것을 오늘 우리들의 삶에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한 사람을, 다니엘 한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모두가 똘똘 뭉친 모습. 어떤 모습이에요? 바로 이것이 악한 마귀의 실상이라는 겁니다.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세상의 실상이라는 거죠. 교회를 공격하기 위하여 똘똘 뭉쳐있고 건강한 성도, 신앙생활을 철저히 하려고 하는 그런 성도들을 공격하려는 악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적당히 신앙생활하거나 세상과 타협하거나 적당히 죄를 지으면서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닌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마귀가 공격할 일이 없어요. 왜요? 그런 사람은 자신에게 아무런 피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적당히 믿고 세상에서는 세상적으로 살고 교회에 와야 뭐 한 1시간 정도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지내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마귀는 좋은 거예요. 왜요? 그렇게 제대로 신앙생활 하지 않는 사람들이 적당히 해줘야 마귀가 활동하기가 훨씬 좋고 세상이 볼 때 저것도 성도야 라고 하면서 교회를 공격할 빌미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신앙이 어떠한 자리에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의 모습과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모습이요? 사자굴에 들어가도 좋다는 것 아닙니까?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런 사람을 마귀는 무서워해요. 공격하면서도 왜 공격하는가 하면 무서워서 하는 거예요. 무서워서. 저 바른 사람이 제대로 서면 우리가 망한다는 겁니다. 다니엘 같은 사람이 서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에 마귀가 있을 자리가 없고 마귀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제일 밑바닥으로 떨어질 날이 곧 다가올 거기 때문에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악한 짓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후 승리는 누구에게 있어요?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성도들이 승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보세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그들이 함께 모였다는 거예요. 이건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는 거예요. 모두가 모였다. 왕 앞에 나가서 뭐라 그래요? 일일이 나열하잖아요. 7절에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이 말은 뭐예요? 왕 앞에서도 왕도 대단하지만 우리 전체가 모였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왕은 그 신하들이 있어야 정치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전체 의견이니까 들어달라는 이 실력 행사거든요. 그런데 가지고 나온 법 요구 조건이 뭐냐? 한 법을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그 법은 뭔가 하면 이 나라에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을 섬기지는 못하게 합시다. 딱 30일만 합시다. 왕이 최고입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와, 이게 뭐 왕이 들을 때는 기분 좋죠. 너무 좋은 겁니다. 그래서 7절과 8절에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고치지 못하는 법령을 만듭시다. 다리오 왕이 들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이 제안의 왕은 거절할 수 없는 좋은 제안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을 신과 일치시켜 주니까요. 그리고 신하들 전체가 한마음으로 되어 있으니까 야, 이 정도면 내가 정치하기 좋겠구나. 이 정도로 똘똘 뭉쳤으면 이 정도는 나를 높인다는데 해줘야지. 그러고는 왕이 어떻게 해요? 도장을 땅 찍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거기에다가 탁 글씨도 쓰는 거예요. 자기 서명도 하고 도장까지 꽝 찍고 막 할 수 있는 대로 꽝꽝꽝 도장 막 다 찍어주는 거예요. 바로 해라 그랬어요. 바로 해라. 막 눈이 완전히 뒤집어진 거죠. 자기가 최고가 된다니까. 그 배경에 있는 악한 것이 뭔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의 어리석음 아니겠어요? 자신을 높이고 자신이 최고라고 하고 진짜 막 높여주면 사람들은 이렇게 어리석게 그 배경이 뭔지도 모르고 그런 일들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높아질 때에 더 겸손해야 되고 더 높이 계시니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당시의 법은 왕이 한번 도장을 찍고 나면 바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에스더서에도 보면 아하수에로 왕 때 왕의 이 홀, 금홀을 내밀지 않으면 왕 앞에 왕비라도 못 들어간다. 이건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금할 수 없는데 이런 법을 다리오 시대에 신하들이 부추겨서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여주는 것은, 봐야 할 것은 뭐예요? 모든 권세는 이렇게 한다고 왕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권세는 권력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기도문에서 뭐라 그러셨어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힘, 권세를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겸손히 사용해야 됩니다. 혹시 정치인들이 있다면 그 정치적 권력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알고 진짜 권력자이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리라 믿습니다. 마무리하십시다. 그래요. 오늘도 악한 마귀의 세력은 성도와 교회 진실하게 다니엘처럼 서려는 그런 사람들을, 그런 교회를 공격하기 위해서 똘똘 뭉칠 겁니다. 적당히 믿으면 공격하지 않아요. 그냥 주일날 1시간 예배 드릴 때만 성도인 척하는 사람들은 공격이 있을 리가 없어요. 그러나 잘 믿으려는 사람들에게는 왠지 일이 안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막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요. 마귀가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승리자시기 때문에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신앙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이 기도했던 부분은 내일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오늘도 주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서를 보면서 이렇게 악한 자들이 믿음의 사람을 공격하기 위하여서 똘똘 뭉치고 총동원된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1차적으로 교회와 성도, 신앙 위에 굳게 서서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하여 악한 마귀는 오늘도 이렇게 온 세상을 동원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들 지금 고난을 겪거나 어려움 중에 있다면, 신앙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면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 고백하며 자신감을 갖고 담대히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 승리는 성도의 것이며 최후 승리는 하나님이 주실 것이며 축복과 은혜 내려주실 것을 확실히 믿는 믿음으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인들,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기억하고, 다리오 왕이 온 신하들이 자기를 높이는 법령을 만들 때에 속아 넘어가고 그것에 도취되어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악을 결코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두가 겸손히 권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상생의 정치, 살리는 정치, 나라를 복되게 하는 정치, 국민들을 새롭게 살 길을 여는 정치를 해갈 수 있도록 은혜 입히시며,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하여, 내 정적들을 죽이기 위하여 힘을 모으는 그런 불의와 악이 횡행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법대로 잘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하수처럼 흐르도록 이 나라를 축복하여 주시며 세상의 정치 위에 하나님 함께 하시어서 모든 정치인들이 위에 계신 권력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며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다니엘처럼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사자굴에서도 보호받는 축복과 은혜의 삶을 모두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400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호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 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보에 품어주시고 험한 꿈까지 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